와, 여러분들 진짜 말도 안 되는 운빨이 나왔습니다. 뭐냐면 이번에 업데이트로 이 스킬 북이 나왔잖아요. 이거에 대한 내용인데 말도 안 되는 운빨이 일과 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반전까지 있어요. 자, 뭐냐면 제가 예전에 오딘도 했었는데 오딘도 그렇지만 이 게임도 보통은 이거 눌렀을 때 맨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그때 나오긴 나오는데 확률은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솔직히 거의 초반에 나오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정말 매우 높은 확률로 맨 마지막에 나옵니다. 근데 저희 길마가 삼천 원짜리 샀거든요. 요거 하나? 요거 한 개만 샀는데 지금 보시면 다른 거 다 지금 안 깠죠? 근데 딱 한 개만 깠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게 나왔어요. 이거. 자, 이것도 일단 놀랄만 하죠? 근데 다행히도 여기서 희귀 스킨이 나왔어요. 그나마 다행이야. 그나마 다행인데 진짜 놀라지 마세요. 말이 안 돼, 이건 확률이. 솔직히 이거 한 번에 나온 것도 말이 안 되거든요? 보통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 써야지 겨우 하나 가져갈걸요, 아마? 아니다, 한 이십오만 원인가? 아마 그렇게 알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희귀 스킨이 나왔습니다. 아, 정말 배가 아프지만 그나마 다행이긴 해요. 자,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거는 아까 한 번 눌러가지고 스킬 북 얻었잖아요. 그래서 돈 아꼈기 때문에 저 길마가 이걸 한 번 더 샀어요. 구천구백 원짜리 요거 하나. 지금 다른 건 안 깠습니다. 하나도 안 깠어요. 지금 이것도 보시면은 하나도 안 깠죠. 하나도 안 까고 딱 그것만 깠거든요. 이거? 이것만 깠는데 첫 번째 거에서는 희귀 스킨 나오고, 자, 두 번째 거를 깠어요. 자, 이거 보면은 프라임 토큰 세 개 주죠. 근데 그거를 딱 두 개 썼는데 영웅 스킨 나왔습니다. 와, 진짜 이게 말이 돼요? 삼천 원 써가지고 희귀 스킨을 얻고 구천구백 원을 써가지고 두 번 클릭했는데 바로 스킬 북이 나왔는데 거기서 또 영웅이 나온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진짜 말이 안 돼. 총 만 이천오백 원 썼다고 그랬나? 그래가지고 스킬 북을 두 개 얻은 거예요. 와, 진짜 이런 운빨은 진짜 처음 봅니다. 와, 진짜 말도 안 돼. 와, 첫 번째 거는 솔직히 그렇게 배는 안 아픈데 두 번째 거 영웅 스킬은 너무 배가 아픕니다. 이거. 아, 저랑 이거 같이 했거든요, 이 게임을. 근데 또 웃긴 거는 저랑 길마랑 또 같이 하는 형님이 있거든요. 그 형님은 육십만 원 썼는데 스킬 북이 한 개 나왔대요. 근데 그거를 배워야 되는데 그거를 박았대요. <laughs> 이거 배워야 되는데 실수로 박았대요. 그러니까 누구는 만 이천오백 원 써가지고 스킬 북을 두 개 얻었고 희귀랑 영웅, 또 한 명은 육십만 원 써가지고 스킬 북이 나왔는데 하필이면 이걸 실수로 박아버렸어. 와, 골 때린다 진짜. <laughs> 근데 진짜 너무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저런 확률은 제가 볼 때는 로또를 샀으면은 한 이 등은 됐을 것 같아. 와, 진짜 말도 안 돼. 아, 부럽다 부러워. 어제 제가 이것 때문에 현타가 좀 왔는데 이거 몇십만 원이 들어가도 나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이 나온 지 지금 일 개월 반밖에 안 됐는데 앞으로 삼 개월 뒤, 사 개월 뒤에 또 어떤 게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어제 현타가 와가지고 무기 질렀는데 육 티어짜리 구강이 떴습니다. 아, 프라임. 아, 좋아 좋아 좋아. 솔직히 이거 구짜리 하나 띄워보려고 만 다이아 이상 들어갔는데 와, 진짜 안 뜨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하나 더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먹은 거 가지고 육 티어짜리 하나 더 찔러보려고요. 제가 지금 도끼를 하고 있는데 솔직히 뭐 캐할 때는 원거리가 좋기 때문에 사이퍼 걸로 한번 띄워보고, 자, 프라임 도전. 아, 제발 떠라 프라임. 프라임 뜨면 엄청 아끼는 거잖아요 이거. 자, 쓰리, 투, 원. 노란색! 오, 노란색! 노란색! 오, 오, 떴다! 뭐야? 오, 와. 아, 프라임은 아니네. 아, 씨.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그럼 이거를 일단 칠 강까지 가고 칠 강까지 뜨면 거기서 한번 축을 발라보겠습니다. 자, 육. 자, 쓰리, 투, 원.
육? 그렇지. 아, 칠까지는 가겠지 설마? 근데 육 tier는 희한하게 칠 강도 잘 안 가요. 자, 삼, 이, 일, 제발 칠 떠라. 칠! 칠! 아, 너무 안 떠, 진짜. <laughs> 야, 축도 준비해놨는데, 아, 개똥 같네, 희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근데 구독자 백 명 언제 되냐?